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되는 기억력 테스트입니다. 기억력 테스트는 총 10문제입니다. 1번 문제입니다. 아래 4개 숫자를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숫자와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2번 문제입니다. 아래 4개 모양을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모양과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3번 문제입니다. 아래 숫자나 모양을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것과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4번 문제입니다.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5번 문제입니다. 아래 5개 숫자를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숫자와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6번 문제입니다. 아래 숫자나 모양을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것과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7번 문제입니다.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8번 문제입니다. 아래 6개 모양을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모양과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9번 문제입니다. 아래 숫자나 모양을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제시된 것과 순서가 동일한 것은 무엇일까요? 10번 문제입니다. 10초 동안 기억해 주세요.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셨나요? 기억력 테스트에서 재미있는 도전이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